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 화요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십육 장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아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십육 장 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의 시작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십오 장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난 이후에 이제 다시금 이전에 방문했었던 곳을 다시 가고자 했을 때 바울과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는 문제로 인하여서 서로 심히 다투고 갈라서게 되어집니다. 그렇지만은 바울은 실라와 함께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남으로 또 새로운 만남, 어, 디모데, 아들과 같은 디모데를 만나고 또 빌립보까지 나아가서 그곳에서 루디아를 또 만나는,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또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새로운 만남도 있지만은 또 아쉬운 이별, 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인생에서 만남과 이별을 통하여서 어떤 일들을 해 나아가시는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며 은혜 나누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시작 삼십육 절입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이렇게 바울이 먼저 바나바에게 제안을 합니다. 우리가 일 차적으로 이 방문했던 그곳을 이제는 반대로 어, 이렇게 나아가서 방문하면서 그들이 지금 우리가 전했던 복음을 잘 또 듣고 이 받았던 그 복음을 잘 지키고 있는지 이 부분을 함께 살펴보자 했을 때 바나바가 어떻게 말하죠? 어, 그러면 다시 출발할 때 우리가 밤빌리아에서 이 중도에 하차했던 마가 요한을 우리 다시 좀 데리고 가자. 이렇게 했을 때 바울은 그 의견에 반대를 합니다. 삼십팔 절이죠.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이 구브로 섬으로 배를 타고 가고, 어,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이 전에 마지막으로 일 차 전도 여행에서 이 마지막 그 부분이었던 이 길리기아로, 어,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를 견고하게 했다라고 하며 십오 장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아쉬운 이별이고 좀 우리가 이제 사역을 하고 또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러한 맞지 않는 부분 때문에 의견의 차이와 또 좀 신앙적인 부분으로 인하여서 아쉬운 이별을, 작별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이후에 바울을 통하여서 새로운 만남과 새로운 역사를 해 나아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십육 장에 들어서서요. 이제 사도행전의 초점은 온전히 바울에게 맞춰져서 이어지게 되어진, 되어지는데요. 일 절을 보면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여, 유대인 여자이고 남편은 이 헬라인이었습니다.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이 지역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를 데리고 이 전도 여행을 함께 떠나기를 어, 결정했을 때 바울은 이 디모데의 아버지가 헬라인이라는 것을 알고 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어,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다른 말이 나오지 않도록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앎이러라 라는 것 때문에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죠. 물론 바울은 분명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이 어, 먼저이고 어, 할례는 그러니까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난 이후에 많은 거짓 선지자들과 이런 사람들이 할례를 더해야 되고 또 어, 율법을 지켜야 되고 또 무엇을 더 해야 되는, 해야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했지만은 바울은 여기에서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기 때문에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한 것이 아니었죠. 이렇게 바울은 디모데를 데리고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며 이에 여러 교회가 믿게 되어지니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더해져 갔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바울의 전도 여행, 이 차 전도 여행은 힘을 얻어서 계속적으로 루스드라와 더베를 지나서 이제는 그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성령님께서 바울을 더 어, 넓은 곳, 또 새로운 곳으로 움직이게 하시는 것을 바울은 어, 알게 되어졌습니다. 바울의 일행들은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를 썼지만은 성령이 막으시고 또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했다라고 말해요. 어, 이렇게 성령, 예수의 영, 예, 같은 말로 볼 수가 있죠. 성령님께서 막으시고 예수의 영이 막으시고, 그것은 또 다른 계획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밤의 환상 중에 마게도냐에 있는 사람이 나타나서 이리로 넘어와서 우리를 좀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게 되죠. 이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예수의 영이 바울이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마게도냐로 넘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성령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것을 깨닫고 바울의 일행은 마게도냐로 넘어갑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 우리가 이제 뒷부분에 이야기를 알죠. 빌립보에 가서 그곳에서 기도하는 처소를 찾다가 이 루디아를 만납니다. 루디아는 자색 옷감을 짜는 그런 어, 여자로서 어, 교회를, 그 가정을 오픈하고 그곳에 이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다라고 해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때로는 우리의 이 인생에서 어, 이별을 해야 되고 이 바울과 바나바처럼요, 갈라서게 되어지는 일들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또 새로운 만남들을 허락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펼쳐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의 이 포기하지 않고 뒤로 물러서지 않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사역을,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 예수의 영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교회가 세워지고 새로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또 전하며 이렇게 계속적으로 복음은 어, 전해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되어지죠. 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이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이 오늘도 우리의 이 인간관계에 있어서 뒤로 물러나지 아니하고 때로는 낭망하고 주저앉고 이 인간관계의 어려움 때문에 지칠 때도 있겠지만은 그럴 때일수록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성령님께 더 민감하게 반응하여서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서 복음이 흘러가고 전해지고 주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